전유진, 누나와 동생과 함께 무대에 돌아온다. 다음 주 한일 탑텐쇼 솔로 무대 미리보기. 홍지원과 김태연이 전유진과 재회한다. 팬들의 기대감이 폭발하고 있다. 오는 시월 이십구일 방송될 예정인 한일 탑텐쇼가 팬들 사이에서 뜨거운 화제를 모으고 있다. 특히 이번 방송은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뛰어난 실력을 선보였던 디바들이 다시 한자리에 모이는 역사적인 순간을 예고하고 있어 많은 관심을 받고 있다. 그 주인공은 바로 전유진이다. 그녀는 과거 인기 프로그램인 화요일은 밤이 좋아에서 함께 활동했던 홍지원과 김태연과 다시 만나는 특별한 기회를 가지게 된다. 이들이 무대 위에서 어떤 케미를 발산할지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다. 전유진의 무대 예고. 전유진은 현재 한일 탑텐쇼의 대표 얼굴로 자리 잡으며 매번 독보적인 실력과 무대 장악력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특히 이번 방송에서 그녀의 솔로 무대가 큰 기대를 모으고 있다. 예고편에서는 전유진의 짧은 모습이 공개되었지만 그녀의 무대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다. 그러나 팬들은 이미 그녀의 히트곡인 바람의 노래가 배경음악으로 사용될 것이란 소식에 귀 기울이고 있다. 이는 전유진의 뛰어난 고음과 감성적인 표현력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기 때문이다. 팬들은 그녀의 솔로 무대에 대한 기대가 크며 전유진이 무대에서 보여줄 강렬함과 감동이 어떤 모습일지에 대한 논의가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다. 과거 미스트롯 이 분에서 그녀가 보여주었던 폭발적인 고음과 깊은 감정 표현이 다시 한번 재현될 것인지에 대한 궁금증이 커지고 있다. 홍지원과 김태연과의 특별한 만남. 전유진은 홍지원과 김태연이라는 두 절친과 다시 만난다. 이들은 화요일은 밤이 좋아에서 함께 무대를 꾸미며 절친한 사이로 알려져 있다. 또한 미스트롯 이에서 경쟁하면서 서로를 응원하며 성장해왔다. 하지만 이번 방송은 이들이 화요일은 밤이 좋아 이후 처음으로 같은 무대에 서게 되는 것이라 더욱 특별하다. 홍지원은 발랄한 매력과 에너제틱한 퍼포먼스로 팬들에게 사랑받아왔고, 김태연은 깊은 음색과 감성적인 무대로 무대를 장악하며 독특한 매력을 뽐내왔다. 이들의 재회는 단순한 무대가 아니라 과거의 감정과 추억을 다시 느낄 수 있는 특별한 순간이 될 것으로 예상된다. 팬들은 이들이 무대에서 만들어낼 조화와 화음이 어떤 모습일지에 대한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다. 과거와 현재가 만나는 무대. 이번 방송에서 한일 탑텐쇼는 전유진과 그녀의 누나, 동생들이 재회하는 순간을 중심으로 과거와 현재가 만나는 무대를 준비하고 있다. 이는 단순한 재회가 아니라 각자의 성장을 보여주며 현재의 모습을 비교하는 기회를 제공할 것이다.
전유진은 미스트롯 이 이후에도 끊임없이 발전해오며 독보적인 무대 스타일을 완성해왔다. 홍지원과 김태연 또한 그들만의 개성과 색깔을 확고히 하며 가요계에서 존재감을 드러내왔다. 이들이 함께하는 무대는 과거의 인연을 되살리는 동시에 새로운 무대에서 어떠한 화음을 만들어낼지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다. 과거의 감동이 다시 살아나는 순간을 시청자들은 간절히 기다리고 있다. 팬들의 뜨거운 반응. 전유진과 홍지원, 김태연의 재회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 사이에서는 큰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 오랫동안 함께하지 않았던 이들이 한 무대에 서는 것에 대한 설렘이 가득하다. 팬들은 이들이 보여줄 무대의 화려함과 감동적인 순간을 기대하며 다양한 반응을 보이고 있다. 또한 전유진이 솔로 무대에서 선보일 새로운 매력과 퍼포먼스에 대한 기대감도 커지고 있다. 예고편에서 이들의 무대가 짧게 비춰졌지만 팬들은 전유진의 솔로 무대와 이들의 합동 무대가 어떤 장면으로 펼쳐질지에 대한 궁금증으로 가득 차 있다. 이는 팬들의 호기심을 극대화시키며 본방송에 대한 관심을 더욱 높이고 있다. 방송 시간대의 변화. 이번 방송에서 가장 주목할 만한 점은 방송 시간대의 변화이다. 한일 탑텐쇼는 그동안 화요일 밤 열 시에 고정된 방송 시간대에서 팬들과 만나왔으며 이는 오랜 기간 동안 팬들에게 익숙하게 자리 잡아왔다. 그러나 이제 월요일로 방송 시간이 이동하게 되며 이는 단순한 요일 변경이 아닌 새로운 시청층의 유입을 목표로 하는 전략적 변화로 해석될 수 있다. 이러한 방송 시간대의 변화는 시청률과 프로그램의 인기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요소다. 일반적으로 화요일 밤은 사람들이 어느 정도 휴식을 취하며 티비를 시청하는 시간대인 반면 월요일은 주말 후 첫 시작의 날로 다소 바쁜 시간대다. 이런 변화는 시청자들에게 새로운 방송 흐름과 긴장감을 조성하려는 의도가 담겨 있을 것으로 보인다. 프로그램 포맷의 변화와 새로운 시도. 한일 탑텐쇼는 그동안 오디션 출신 디바와 현역 가수들이 무대를 꾸미며 경쟁하는 포맷으로 진행되어 왔다. 그러나 최근 대중의 트렌드는 빠르게 변하고 있으며 새로운 콘텐츠와 포맷에 대한 수요가 높아지고 있다. 따라서 프로그램이 새로운 멤버 구성을 예고한 것은 이러한 변화에 대응하려는 움직임으로 해석될 수 있다. 특히 전유진과 그녀의 누나, 동생들이 다시 한자리에 모이는 것은 이 변화의 핵심이라 할 수 있다. 이들은 과거 화요일은 밤이 좋아에서 보여주었던 강렬한 케미를 다시 한번 재현하며 시청자들에게 특별한 감동을 선사할 예정이다.
과거의 감동을 재현하는 무대. 한일 탑텐쇼는 과거와 현재의 감동을 동시에 전달하는 무대를 통해 팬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제공할 것이다. 이 프로그램은 단순한 오디션 프로그램이 아니라 시청자들과의 감정적인 공감을 중요시하는 방송으로 자리 잡고 있다. 따라서 이번 방송에서는 전유진과 그녀의 누나, 동생들이 함께 만드는 새로운 역사와 이야기가 시청자들에게 지속적인 사랑을 받을 수 있도록 준비될 것이다. 전유진은 그녀의 솔로 무대를 통해 팬들에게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 준비가 되어 있으며 바람의 노래라는 곡을 통해 그녀의 고음과 감성적인 표현력을 최대한 발휘할 예정이다. 이를 통해 시청자들은 전유진의 무대 장악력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을 것이다. 팬들의 기대와 소감. 이번 방송에서 전유진, 홍지원, 김태연의 재회는 팬들에게 특별한 의미를 가진다. 이들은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경쟁하며 서로를 응원하고 지지했던 사이로 이들의 재회는 오랜 팬들에게 감동과 그리움을 선사할 것이다. 팬들은 이들이 무대를 통해 과거의 감정을 다시 느끼고 동시에 성장한 모습들을 확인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된다. 전유진은 그동안 끊임없이 발전해오며 독보적인 무대 스타일을 만들어왔다. 그녀는 매번 새로운 시도와 변화를 통해 팬들에게 다가가고 있으며 이번 방송에서도 이러한 노력이 빛을 발할 것으로 기대된다. 새로운 역사를 만드는 방송. 이번 방송에서 한일 탑텐쇼는 과거의 성공을 유지하면서도 미래의 성장 가능성을 확보하려는 이중 전략을 추구하고 있다. 전유진, 홍지원, 김태연의 재회는 단순한 무대 위의 만남을 넘어 팬들에게 특별한 의미를 갖는다. 이들이 만들어낼 케미와 스토리는 팬들의 지속적인 관심을 끌어들일 것이다. 이와 함께 프로그램은 다양한 장르와 새로운 콘텐츠를 결합하며 시청자들에게 신선한 재미를 선사할 것으로 기대된다. 전유진과 그녀의 누나, 동생들이 함께 무대를 꾸미며 그들의 음악적 색깔과 매력을 극대화할 기회를 가질 수 있을 것이다. 프로그램의 미래 방향. 앞으로의 한일 탑텐쇼는 기존의 오디션 프로그램 포맷에서 벗어나 다양한 아티스트들과의 협업을 통해 새로운 장르와 콘텐츠를 시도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를 통해 프로그램은 더욱 강력한 팬층을 확보하고 그들만의 고유한 정체성을 강화해 나갈 것이다. 전유진, 홍지원, 김태연의 재회는 단순히 과거의 인연을 재조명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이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새로운 역사와 이야기를 통해 프로그램의 미래를 더욱 밝게 할 것으로 보인다.
팬들은 이들이 무대를 통해 어떤 새로운 감동을 선사할지를 기대하며 본 방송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 결론. 결국 한일 탑텐쇼는 전유진과 그녀의 누나, 동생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무대를 통해 시청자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제공할 준비가 되어 있다. 이번 방송은 단순한 재회가 아니라 각자의 성장과 발전을 보여주는 기회가 될 것이다. 팬들은 전유진이 솔로 무대에서 보여줄 매력과 이들이 함께할 합동 무대에서의 화음과 조화를 기대하며 이 특별한 순간을 놓치지 않기 위해 모든 준비를 하고 있다. 이렇게 전유진, 홍지원, 김태연이 다시 한번 만나게 되는 한일 탑텐쇼는 시청자들에게 많은 감동과 재미를 선사할 것임이 분명하다. 각자의 음악적 여정을 통해 그들이 쌓아온 경험과 감정을 무대에서 어떻게 풀어낼지에 대한 기대는 앞으로의 방송에 대한 시청자들의 관심을 더욱 끌어올릴 것이다. 팬들은 이번 방송을 통해 새로운 감동과 흥미로운 순간들을 경험하게 될 것이며 이 특별한 무대는 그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것이다. 앞으로의 방송에서도 이들이 보여줄 화합과 케미가 어떤 모습으로 이어질지, 그리고 그들의 음악적 여정이 어떻게 펼쳐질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다. 이렇듯 한일 탑텐쇼는 전유진과 그녀의 언니, 동생들이 다시 만나 하나의 무대를 꾸미며 과거와 현재를 아우르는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낼 것이다. 팬들은 이 특별한 방송을 통해 전유진이 보여줄 솔로 무대와 이들이 만들어낼 새로운 역사를 기대하며 본 방송을 놓치지 않겠다고 다짐하고 있다. 이 특별한 무대가 시청자들에게 어떤 감동과 즐거움을 선사할지, 그리고 그들이 만들어낼 새로운 추억이 어떤 모습일지 모두가 기다려지고 있다.